반갑다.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서 십오 년째 주식으로 먹고 살고 있는 틀딱이다. 현재 게임 산업의 가장 뜨거운 감자라고 한다면 게임 시스템에 엔에프티를 접목시키는 것인데, 한국에서는 대표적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위메이드의 미르포가 동시 접속자 백삼십만 명을 기록하며 역대급 성적을 달성하고 있다. 이런 좋은 시장을 놔두고 엔씨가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모두가 더 리니지로 부르고 있지만 본인들은 아니라고 우기고 있는 프로젝트 티엘에 엔에프티를 적용하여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대부분 사람들은 리니지 더블유 출시 전 쇼케이스에서 기타나 튕기고 있더니 주가가 떨어지니까 급하게 꺼낸 카드가 아니냐는 말도 있지만, 엔씨가 가장 잘하고 앞으로 살아날 방법은 엔에프티밖에 없어서 시기적으로 기대감을 심어주기 위해 말한 것도 맞지만 실제로 엔씨는 이 분야에서는 업계 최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다. 지금 엔씨소프트 말고도 게임빌이나 넥슨 같은 다른 대형 회사들도 손을 대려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엔씨가 주목을 받는 건 이것과 비슷한 방식의 게임 운영을 오래전부터 유지하고 있었으며 단지 그것을 사회적 인식 때문에 게임사가 주도적으로 이끌고 나가지 못했을 뿐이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엔에프티를 활용한 게임은 불법이라서 한국 서버는 따로 없겠지만 어차피 브이피엔을 통해 우회 접속을 하면 쉽게 해결이 되고 각 나라에 맞는 언어만 지원을 하게 되면 사실상 엔씨가 꿈꿔왔던 진정한 글로벌 게임을 완성시킬 수 있다. 현재 엔씨의 대표작인 리니지 시리즈가 지탄을 받는 것이 게임의 사행성 유도와 한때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대중적인 게임에서 이제는 의도적으로 매출만을 노리는 게임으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인데, 프로젝트 티엘부터는 애초에 기존에 서비스하던 방식을 벗어남으로 게임성에 대한 비난 자체가 의미 없어지게 된다. 그리고 엔씨가 엔에프티를 게임에 활용하면 지금까지 이루지 못했던 세 가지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항상 꿈꿔왔지만 변신 뽑기 마냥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해외 진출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두 번째는 더 이상 기타리스트 섭외에서 감성 마케팅에 호소하지 않아도 게임 자체의 목적이 뚜렷함으로 과금 방식이나 전투를 유도하는 운영이 명분을 얻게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도 안 하고 있지만 더 이상 유저와의 소통이나 홍보에 열을 올리지 않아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게임사가 주최 측이 되어 유저가 게임으로 돈을 버는 게 가능한 엔에프티를 활용한 게임에서는 소통이나 홍보 또는 게임성이나 그래픽보다 유저들이 얼마나 이 게임이 금전적으로 메리트가 있느냐만 따지게 되므로 게임 자체의 코인 시스템만 잘 완성시키면 된다. 이처럼 엔에프티의 활용은 사실상 엔씨에게는 제이의 도약이 될 것이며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변하면서 국산 게임의 대부분이 모바일 게임으로 몰리다가 앞으로는 전부 다 엔에프티를 달고 나올 텐데 그곳의 맨 앞자리에는 엔씨가 서있고 모든 게임이 지금처럼 그것을 따라할 것만 같다. 세상에 널린 게 게임이라 한 명의 게이머로 본다면 그냥 다른 게임을 해버리면 그만이지만 한때는 리니지에 눈물 나는 추억도 많이 가지고 있고 리니지라는 게임 내에서 결혼도 두 번이나 해봤던 나에게는 이렇게 마무리되는 게 씁쓸하기만 하다. 마지막으로 요즘에 엔씨 주식이 조금 올라서 소고기 사먹는 개미 친구들이 늘어난 것 같은데 이런 엔씨 같은 상황에 있는 주식을 단타쳐서 타이밍 매매를 한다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준비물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아두길 바란다. 첫 번째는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주식 프로그램을 깔아서 빠르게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마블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가지고 있는 타임스톤을 타노스 마냥 장갑에 끼고 시간을 맘대로 조절해야만 한다. 그리고 내가 지껄이는 게 아니라 통계 내는 걸 좋아하는 이과 아저씨들 말로는 단기 매매가 장기화될수록 개인 투자자의 승률은 영 퍼센트에 가깝게 된다니까. 가끔씩 번개탄 들고 나타나는 산타클로스가 보이면 미리미리 챙겨놓길 바라며 오늘도 잘 자라 개미들아.